우리는 KF94 마스크에 패션을 연결하는 기업 더조은 주식회사입니다. 우리는 패션 디자인 마스크 제조업체 더조은 주식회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많은 시민분들이 화이트 블랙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하고 계신데요. 똑같은 색깔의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시다 보니까 기존 마스크에 대한 지겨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는 이번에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잉크를 사용하고 KF94 인증을 받은 다양한 패턴 컬러를 이용한 디자인 패션 마스크를 이번에 새로 출시하게 되었고요. 기관이나 기업 아니면 연예 소속사 같은 경우에는 비아이, 씨아이 아니면 캐릭터 로고 등을 활용해서 다양한 마케팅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조은 주식회사의 이피다 패션 디자인 마스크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KF94 패션 마스크와 세상을 연결하는 플랫폼 링크온.